요즘 코딩 방식이 뭐랄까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많이들 이야기하죠.
특히 그 에이아이 에이전트라는 개념이요. 이게 그냥 코드 좀 짜주는 챗봇, 그거랑은 좀 다르다고 하던데. 오늘 저희가 좀 자세히 보려고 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전문가께서 직접 경험하고 분석하신 자료들 바탕으로요. 이 에이전트가 도대체 뭐고 어, 어떻게 작동하는지, 장단점은 뭔지, 그리고 이게 결국 코드를 다루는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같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죠. 자, 이걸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좋습니다. 핵심은 그거예요. 엘엘엠한테 단순히 명령만 내리는 게 아니라 음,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이게 마치 엘엘엠에게 손이랑 눈을 달아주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변 상황을 보고 반응하게 하는 거죠.
아, 손과 눈이요. 에이전트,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자료 보니까 구조 자체는 간단해 보이기도 해요. LLM 호출하고 뭐 bash나 fetch 같은 도구 사용 명령어를 그냥 반복하는 거. for loop 구조라고요? 이게 그렇게 대단한 건가 싶기도 하고 어, 그냥 자동화 스크립트 같은 거 아닌가요?
어, 겉보기엔 그럴 수 있죠. 근데 작동 방식이 완전히 달라요. 그냥 이 기능 만들어줘. 이게 아니거든요. 그건 뭐랄까. 아무런 도구 없이 그냥 화이트보드에 코드 짜는 거랑 비슷해요.
아, 그렇죠.
반면에 에이전트는 자기가 짠 코드를 컴파일러에 돌려봐요. 어, 오류가 나네? 그럼 그 메시지를 읽고 스스로 고칩니다. 웹에서 뭐 필요한 문서가 있으면 찾아보기도 하고요. 기존 코드를 grep 같은 걸로 뒤져서 맥락을 파악해요.
직접 도구를 쓰는군요. grep이나.
네, 패치로 수정도 하고 테스트까지 돌려봅니다. 정말 개발자처럼 도구를 쓰면서 피드백으로 결과물을 개선하는 거예요. 훨씬 능동적이죠.
아, 그런 상호작용, 그게 핵심이군요. 여기서부터 진짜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보내주신 자료 중에 그 GitHub 앱 인증 기능 개발 사례 있잖아요. 그거 정말 인상 깊었어요.
네, 그 사례가 좀 특별했죠.
며칠 관리 작업을 단 하루 만에 끝냈다니. 그것도 중간에 뭐 아이 방 청소 같은 다른 일까지 하면서요.
맞아요. 처음에는 근데 보안 문제가 좀 있었어요. 성능 문제도 있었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냥 간단한 피드백 몇 마디로 에이전트가 스스로 해결책을 찾았다고요?
네, 이 부분은 이렇게 수정해봐. 이런 식으로 지시했더니 알아서 고치더라고요. 개발의 그 추진력을 잃지 않게 해준다는 게 큰 장점이죠.
이게 단순 속도 문제가 아니라 어떤 적응성 같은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에이전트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부분이죠. 또 다른 예시도 있어요. 특정 SQL 작성 규칙을 에이전트한테 가르치려고 했던 경우가 있는데 처음엔 잘 못 알아듣더래요.
어, 네.
근데 그 SQL 스키마 파일 맨 위에다가 주석으로 규칙을 그냥 몇 줄 적어줬더니 어? 갑자기 규칙을 엄청 잘 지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주석만으로요?
네.
이게 좀 재밌는 게 엘엘엠이 때로는 우리 인간 개발자보다 코드 안에 있는 주석이나 문서를 더 꼼꼼히 본다는 거죠. 학습할 때요.
허, 신기하네요. 물론 아직 완벽하진 않습니다. 당연히 단점도 있죠. 에이전트가 만든 코드는 여전히 사람이 면밀히 봐야 할 때가 많고요. 그리고 요청 한 번 처리하는데 뭐 몇 분씩 걸리기도 하고요. 안전 문제도 고려해야 하고요. 당연히. 그렇군요. 자, 그럼 이 모든 변화가 실제로 코드를 다루는 당신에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게 단순히 타이핑 시간 줄어드는 걸 넘어서 개발의 어떤 본질 자체가 바뀌는 걸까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죠.
이제 코드를 직접 막 짜는 시간보다는 작업 목표를 얼마나 명확하게 정의하느냐, 그리고 에이전트한테 어떤 피드백을 주느냐, 나온 결과물을 어떻게 검증하느냐, 이런 게 더 중요해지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프로그래밍 과정 자체가 바뀌는 거죠.
그럼 아이디이 환경 같은 것도 좀 바뀌어야 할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에이전트가 만든 코드 변경사항 그 diff 있잖아요. 그걸 바로 수정할 수 있다거나.
네, 그런 기능들, editable diff가 논의되고 있죠. 아니면 에이전트가 작업하는 그 격리된 환경, 뭐 컨테이너 같은데 직접 접근해서 같이 작업하는 방식도 시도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게 역설적인데 에이전트가 코드를 더 많이 만들수록 코드 리뷰의 중요성은 오히려 더 커진다는 거예요.
더 커진다고요? 자동으로 만드는데?
네, 왜냐면 그냥 눈에 보이는 스타일 맞추는 그런 형식적인 리뷰로는 부족해요. 에이전트가 놓쳤을 수도 있는 더 미묘한 논리적 오류나 보안 취약점 같은 거. 이걸 찾아내려면 훨씬 더 깊이 있는 검토가 필요해진 거죠. 에이전트가 빠르게 처리한 만큼 그 결과물에 대한 책임이랑 최종 판단은 결국 사람 몫으로 남는 겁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단순한 코드 생성기가 아니네요. 개발 도구를 직접 활용하고 또 피드백을 통해서 스스로 작업을 개선해 나가는 뭐랄까 자동화된 조력자라고 할 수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반복적인 작업 속도를 정말 놀랍게 단축시켜주지만 그 결과물에 대한 깊이 있는 검증이라는 새로운 과제도 함께 주는 거고요. 당신의 프로그래밍 워크플로우가 정말 근본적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에 에이전트가 구현의 어떻게를 상당 부분 자동화해준다면 당신은 정말로 소프트웨어의 무엇과 왜에 더 집중하게 될까요?
음, 좋은 질문이네요.
아니면 에이전트가 막 쏟아내는 그 코드들을 검토하고 디버깅하는 일이 결국 새로운 종류의 어떤 고된 작업이 될까요? 아마 그 답은 앞으로 당신이 에이전트를 어떻게 활용하고 또 발전시켜 나가느냐에 달려 있을 겁니다. 계속 탐구해 볼 만한 지점이죠.